에이아이가 대세입니다. 일상생활부터 업무까지 에이아이가 빠지는 곳이 없습니다. 특히 취업 부분에선 AI 사용 가능 여부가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공공기관, 대기업 등 이백여 곳이 우대 가점을 적용하고 있어 커리어 체감 효과가 분명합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주목받고 있는 AI 자격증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에이아이씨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에이아이씨이가 뭔지, 두 번째, 취득법, 세 번째, 실제로 쓸모가 있는지를 사 분 안에 현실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AICE란 초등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누구나 단계적으로 도전할 수 있도록 설계된 국내 최초 AI 국가공인 자격증입니다. 이 자격증의 가장 큰 특징은 이론 암기가 아니라 실습 중심이라는 점입니다. 단순히 개념만 아는지를 묻는 게 아니라 실제 도구와 코드를 활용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를 평가합니다. 그래서 합격하면 곧바로 실무 활용 능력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등급은 총 다섯 단계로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퓨처, 초등학생 대상, 비주얼 기반으로 에이아이를 흥미롭게 접근합니다. 주니어, 중고등학생 수준, 블록 코딩과 AI 기초 개념을 중심으로 학습합니다. 베이직, 성인 입문자와 비전공자를 위한 단계로 코딩 없이 실습 도구를 활용해 AI 개념을 익힐 수 있습니다. Associate, 실무자 및 준전공자 수준으로 파이썬 기반 데이터 분석과 모델링을 다룹니다. 프로페셔널, 전공자 고급 실무자를 위한 심화 단계로 딥러닝과 AI 시스템 설계까지 포함합니다. 즉, 비전공자는 베이직에서 시작하고 전공자나 실무자는 Associate부터 프로페셔널 등급을 준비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공부할 수 있을까요? 첫째, 공식 교재와 온라인 자료가 제공됩니다. AICE 홈페이지에서 기출 유형과 가이드라인을 확인할 수 있어 독학도 가능합니다. 둘째, 전문 교육기관 연계 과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SBS아카데미컴퓨터아트학원은 KT와 협약을 맺고 AICE 교육 과정을 도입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과 직장인들이 커리큘럼 안에서 에이아이씨를 준비할 수 있고 단순 자격증 취득뿐 아니라 AI 실무 역량 강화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셋째, 대학 및 정부 지원 과정에서도 AICE 대비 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균관대, 홍익대 등 여러 대학과 연계된 프로그램이 있고 청년 디지털 인재 양성 같은 정부 과정에서도 AICE 취득을 지원합니다. 정리하자면 혼자 준비할 수도 있지만 교육기관을 통한 체계적 학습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AICE 자격증에 대해 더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안내 링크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수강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AICE 자격증의 가장 큰 장점은 활용도입니다. 단순히 자격증을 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 분야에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취업, 이직에 도움이 됩니다. 현재 공공기관, 군, 대기업 등 약 이백여 곳에서 AICE 보유자에게 가산점이나 우대 조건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대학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성균관대, 홍익대를 포함한 육십여 개 대학과 연계되어 있으며 고졸자는 전문대 학점으로, 전문대 졸업자는 사 년제 대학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학생들에게 스펙뿐만 아니라 진학과 학점 관리에도 실질적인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직장 내 실무평가에도 활용됩니다. 실제 기업에서는 인사고과나 승진심사에서 AICE 자격증이 가산점으로 반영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최근 기업들이 디지털 전환을 강조하면서 AI 기초 활용 능력만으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에이아이씨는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AI 시대의 역량을 단계별로 증명할 수 있는 국가공인 자격증입니다. 누구나 단계별로 도전할 수 있고 시험은 실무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취업, 대학 학점, 직장평가 등 다양한 곳에서 실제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가는 지금, 자격증 하나로 미래 경쟁력을 높이고 싶다면 AICE만큼 실용적인 선택지는 많지 않습니다. 에이아이에 대한 기본기를 공식적으로 증명하고 싶으시다면 지금이 바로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AICE, 여러분의 커리어에 든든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